자, 검은색 바탕으로 한번 올렸는데 영상이 잘 안 보여가지고 다시 <laughs> 찍어 올립니다. 자, 페이지 49페이지 8번부터 시작할게. 자, 빗면 운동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포물선 운동하는 요 경우에, 자, 빗면을 벗어날 때 얘 속도 방향 V, 그 다음에 속도 방향은 60도. 자, 그랬을 때 수평 방향 이동 거리 물었으니까 수평 방향은 등속이니까 이동 시간이랑 플러스 곱하기 수평 방향 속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수평 방향 속도는 V면 2분의 1V, 그 다음에 연직 방향 속도는 2분의 루트 3V. 시작할 때 2분의 루트 3V이고 도착할 때는 얘는 속도가 10m/s 안 될 이유가 전혀 없다. 그치? 그러면 도착할 때 수평 방향 속도는 여전히 2분의 1V일 거니까 연직 방향 속도는 피타고라스로 구해주면 된다. 그럼 일단 V부터. 그럼 10m/s로 출발해서 1m 올라왔을 때 V니까 세 번째 공식 쓰면 10의 제곱 마이너스 V제곱은 2GH 이렇게 가자. 그래서 10의 V제곱, V제곱은 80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V가 루트 80. 그리고 뭐 2분의 1V 하면 얘가 루트 20이고 얘가 루트 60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도착할 때도 2분의 1V 수평방향 속도는 똑같으니까 루트 20. 그러면 10m/s랑 피타고라스 하면 연직 방향 속도가 루트 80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지금 우리 수평방향 속도는 루트 20이고 곱하기 시간을 구해야 되니까 시간은 연직 방향 속도 변화량을 G로 나누자. 그러면 시간은 루트 60에서 마이너스 루트 80 됐으니까 루트 80 더하고 G로 나누면 10으로 나누면 시간 나오고 여기에 루트 20 곱해주면 요게 수평 이동거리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위에 하면 20 루트 3에 플러스 40을 10으로 나누니까 2 루트 3 플러스 4 요게 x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넘어가서 55페이지 23번. 자, A, B 물체를 같은 방향으로 V1, 그 다음에 V2 이렇게 던지는 상황이다. 그치? 그래 놓고 R점에서 수직으로 만나는데 각각 속도가 크기가 V로 똑같다 이렇게 해놨네. 그래서 기역 보니까 A의 Y방향 속도와 B의 X방향 속도의 크기가 같다. 만날 때 R에서니까 R에서 보면 여기 R점이라고 하면 R에서 자, 얘가 B지. B의 속도 크기가 V, 그리고 수직 방향으로 A도 속도가 크기가 V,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지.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직각삼각형 만들면 지금 요 길이 B의 X방향 성분이랑 만날 때 A의 Y방향 성분 같고, 그 다음에 B의 Y방향 성분이랑 A의 X방향 성분의 속도 크기가 같겠다. 요거 이용하면 일단은 기역은 맞지. A의 Y방향 속도랑 B의 X방향 속도가 R점에서 같다. 맞고, 그 다음에 V1분의 V2, V1과 V2의 B를 구하라 했으니까 일단 시작을 V1의 X방향 성분, X방향 성분은 각각 등속이니까 요게 X방향 성분이네. 요게 V1의 코사인 30도니까 2분의 루트 3 V1. 그러면 요거랑 요거 같다 했으니까 B의 Y방향 성분도 2분의 루트 3 V1. 또 얘 A의 Y방향 성분은 B의 X방향 성분이 같은 거. B의 X방향 성분도 V2의 코사인 30도니까 2분의 루트 3 V2. 그럼 얘도 2분의 루트 3 V2. 자, 그리고 각각 A, B가 R점까지 이동할 때 걸린 시간이 같으니까 둘 다 연직 아래 방향 가속도 G로 등가속도 운동이다. 그러면 연직 방향 V, 델타 VY 연직 방향 속도 변화량이 A나 B나 서로 같겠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면 A의 연직 방향 속도 변화량은 처음에 아래 방향으로 2분의 1 V1에서 2분의 루트 3 V2로 바뀌었으니까 2분의 1 V1에서 빼기 2분의 루트 3 V2. 요게 반대지. 마이너스 플러스. 요게 연직 방향 속도 변화량인 거고, 그 다음에 B는 처음에는 올라가고 있었다. 올라가는 방향으로 2분의 1 V2, 내려가는 방향으로 2분의 루트 3 V1. 그러면 속도 방향 바뀌었으니까 변화량은 둘이 더해주면 되겠지. 2분의 1 V2 플러스 2분의 루트 3 V1. 얘들 둘이가 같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2분의 1 더 날리고 정리해주면 루트 3 플러스 1에 V1이 루트 3 마이너스 1에 V2랑 같다. 그러면 V1분의 V2는 정리해주면 유력까지 해주면 답이 요건 같았지. 2 플러스 루트 3. 그리고 발사 순간 두 물체의 속도 니은은 맞고 운동에너지의 합은 3분의 2 mv제곱이다. 그러면 처음 발사하는 순간에 질량 똑같고 V1제곱 플러스 V2제곱 이렇게 하면 운동에너지 합 될 건데, 자, 여기서 위에 우리 요 상황에서 보면 B의 X방향 Y방향 속도 피타고라스 합하면 V 된다. 요거 이용하면 지금 위에서 둘 다 2분의 루트 3 V1 V2니까 제곱해서 더하면 V1가 제곱 플러스 2분의 루트 3 V2 제곱 이렇게 정리하면 얘가 4분의 3의 V1 제곱 플러스 V2 제곱, 얘가 V제곱이다. 요거 이용해서 정리하면 2분의 1에 M의 V1 제곱 플러스 V2 제곱을 3분의 4 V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정리해주면 3분의 2 MV제곱 이렇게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넘어가서 페이지 56페이지 25번. 자, 요 문제는 이제 60도 방향으로 발사시켰을 때 또 60도, 뭐야 이거. 60도 방향으로 왜 안 쳐지노? 60도 방향으로 발사시켰을 때 60도 벽면에 뭔가 충돌하는 상황. 그러면 처음에 60도 방향으로 얘를 쐈다. 그러면 얘가 포물선 운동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30도, 수평 방향과 30도일 때 얘 위치를 60도 방향 벽과 만나게 해주면 요때 90도랑 만나고 여기 60도. 자, 이때 여기서 얘 처음 출발 위치에서 벽면에 도착하는 위치 요까지 얘들 길이가 서로 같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다 했지. 그리고 얘들 둘이 이어준 선에 얘가 30도, 얘도 마찬가지 30도. 이용할 수 있으면 요거를 이용하라 했잖아. 그지? 그래놓고 기역에서 물어보는 게 시간이라. 그 다음에 D는 수평 이동거리네. D. 그러면 시간만 구하면 수평 이동거리는 어차피 등속 운동이니까 X방향 속도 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출발할 때 보니까 B가 얘가 지금 2분의 R만큼 떨어진 위치에서 출발했네. 그럼 출발할 때 얘 속도는 2분의 R 떨어졌으니까 루트 2GH에서 2GH에 2분의 1, 2분의 R 넣으니까 그냥 루트 GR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의 X방향, Y방향 속도가 나올 거 아니야. 지금 쏘는 방향이 60도니까. 그러면 X방향 속도 나왔고 Y방향 속도랑 그 다음에 C에서 연직 아래 방향, Y방향 속도 둘 가지고 연직 아래 방향 속도 변화량 구해주면 얘가 시간이 나오겠지. 그거 G로 나오면. 그럼 처음에 출발할 때 B에서 처음에 출발할 때 2분의 루트 3 곱하니까 2분의 루트 3 루트 GR 이렇게 나올 거고, 수평 방향은 2분의 1 루트 GR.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이렇게 해서 만날 때도 마찬가지. 만날 때도 이쪽 수평 방향은 똑같이 2분의 1 루트 GR 나올 거고, 그러면 얘가 지금 30도, 수평 방향 30도 이루고 있으니까 연직 아래 방향은 이 X방향 속도의 루트 3분의 1, 그러면 2 루트 3분의 1에 루트 GR.
자, 그러면 자꾸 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요 연직 방향의 속도는 처음에 연직 방향 속도에 항상 얘가 얼마다? 연직 방향 속도의 3분의 1이다. 얘가 1, 3대 1 된다. 오케이. 그냥 X방향 속도가 둘이 똑같으니까 X방향 속도에 얘는 루트 3배고 얘는 X방향 속도의 루트 3분의 1배니까 3배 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지. 3분의 1배 되는 거. 자, 그래가지고 시간, 연직 방향 속도 변화량. 그러면 처음에는 올라가고 나중에 내려가니까 그냥 속도 변화량 둘이 더해주면 되겠다. 2분의 루트 3의 루트 GR 플러스 2 루트 3분의 1 루트 GR. 요거 통분해서 정리해주면 2 루트 3으로 하면 루트 3분의 2의 루트 GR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거를 이제 G로 나누면 시간 나오지. 그럼 G로 나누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G분의 1 되니까 루트 3분의 2의 루트 G분의 R. 요게 시간 되겠고, B에서 C까지 나가는데 걸린 시간. 그러면 시간 했으니까 이건 틀렸고 기역은. 그 다음에 이 시간에 X방향 속도 2분의 1 루트 GR 곱해주면 2분의 2랑 날라가고 루트 GR 안으로 곱해줘서 R 나오겠지. 그럼 루트 3분의 1R 요게 D 되겠네. 그래서 D는 막 니은 맞고, 그 다음에 디귿 최고점으로부터 높이는 수평면으로부터 4분의 3R이다. 그러면 여기서 B랑 C랑 연결해주면, 이렇게 연결해주면 수평 방향과 얘가 항상 몇 도다? 30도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D를 구해놨으니까 D에다가 루트 3분의 1 하면 요 small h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B 높이가 원래 2분의 R이었으니까 C에서 최고 높이 정리해, 최고점의 높이. 아, 최고점의 높이니까 C가 아니네. 최고점 높이는 수평으로부터, C가 아니고 요 최고점 높이네. 최고점 높이니까 H 구하는 게, H도 그러면 30도로 그리고 구하면 되고, 지금 최고점 높이니까 루트 GR으로 올라갈 수 있는 높이. 그러면 루트 GR이 연직 방향 속도니까, 아, 루트 GR의 2분의 루트 3이지. 얘가 연직 방향 속도니까 얘로 올라갈 수 있는 높이 우리가 생각하라 하면 요걸 루트 2GH로 바꿔주면 되지, 그거를. 그러면 얘 2분의 루트 3을 루트 안으로 넣으면 루트 4분의 3GR이고, 요거를 2GH 꼴로 바꿔주면 루트 2G의 8분의 3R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그러면 8분의 3R에 2분의 R 더해주니까 총 8분의 7R. 요게 최고점의 높이 되겠네. 그럼 4분의 3R 했으니까 얘가 틀렸지. 앞에 강의에서 이 small h로 구했지. 그래서 최고점 높이는 원래 출발할 때 연직 방향 속도가 최고점 높이 결정하니까 요거 가지고 구해줘도 되고, 그 다음에 C에서 높이를 구해주라고 했을 때 C에서 높이는 우리가 요거 삼각형, 직각삼각형 30도 되는 거 이용해서 H 찾았고 2분의 R 더해서 구해주자. 되겠지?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자, 페이지 58페이지에 31번. 얘도 마찬가지. 포물선 운동을 시작해서 얘가 올라가다가 접선 방향 속도가 30도 방향이 됐을 때 그때부터 뭐 빗면 타고 올라가는 운동을 하는데 빗면에 도착하기 직전까지 수평 도달거리랑 위로 올라간 거리 large R과 H의 관계 이렇게 물어보네. 자, 그러면 large R과 H 거리 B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연직 방향과 수평 방향 평균 속도만 알면 되겠다, 맞지? 어차피 시간 똑같으니까 평균 속도. 그러면 X방향 평균 속도는 어차피 등속이잖아. 등속이니까 처음 출발할 때 속도가 V라면 X방향 속도는 2분의 1V. 그 다음에 Y방향 속도는 2분의 루트 3V 출발. 그 다음에 빗면에 도착할 때는 보니까 얘가 30도니까 30도 방향일 때는 X방향 속도는 여전히 2분의 1V니까 Y방향 속도가 그걸 루트 3분의 1한 2루트 3분의 1V. 요때도 우리가 요 연직 방향 속도는 처음 출발할 때보다 3분의 1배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2분의 루트 3V에 곱하기 3분의 1 하면 얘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X방향 속도는 등속이니까 2분의 1V가 평균 속도고 Y방향 속도는 보니까 처음에 출발할 때 2분의 루트 3V, 도착할 때는 2 루트 3분의 1V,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면 평균 속도니까 얘도 2 루트 3으로 통분해주면 2 루트 3분의 위에가 4V고 밑에가 2 있으니까 루트 3분의 1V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 지금 X방향 거리 R분의 H 구하는 게 목표니까 X방향 평균 속도랑 Y방향 평균 속도 둘의 비가 되겠네. 그럼 X방향 평균 속도가 2분의 1V, Y방향 평균 속도가 루트 3분의 1V니까 얘가 루트 3분의 2 된 거 알 수 있지. 요게 이제 R분의 H 값이다. 그래서 수평 도달거리랑 수평 이동거리랑 연직 이동거리는 둘이 비를 물으면 그냥 어차피 시간이 같으니까 평균 속도 비가 얘들 비가 된다. 이렇게 풀면 된다. 오케이. 넘어갔어. 그 다음에 페이지 58페이지 33번. 자, 얘도 마찬가지. 자, 일단은 입사 후에 일정한 힘을 받는다 했으니까 일정한 힘에서 우리가 등가속도 운동인 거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움직이는 게 우측 상향으로 움직이다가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좌측 하향으로 이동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가속도의 방향이 X방향은 마이너스 X방향, Y방향도 마이너스 X방향, 마이너스 Y방향 갈 수 있다. 그래놓고 가속도의 크기가 Y 성분이 X 성분의 2배이다 했으니까 X 성분의 A 두면 Y 성분의 2A 두면 되겠다. 크기만 따졌을 때. 자, 그래놓고 자, 지금 Y축 상에서 처음 출발 O에서 출발해서 Q점까지 온 거잖아. X방향, 이 방향도 지금 X방향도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O에서 출발할 때 X방향 속도가 VX였다면 도착할 때 Q에서의 도착할 때 X방향 속도도 크기는 똑같이 VX 돼야 돼. 방향만 반대되지. 마이너스 VX. 이해됩니까? 그러면 지금 Q점에서 Y 성분과 X 성분의 비가 1.5배라 했으니까 X 성분이 VX면 Y 성분은 2분의 3 VX. 지금 얘도 마이너스 방향이지. 마이너스 2분의 3 VX 될 거고. 자, O에서 출발해서 Q에 도착할 때까지 X방향의 속도 변화량과 Y방향의 속도 변화량은 이 가속도가 결정할 건데, 가속도가 정확하게 X방향보다 Y방향이 2배니까 X방향 뭐 델타 VX 있으면 또 델타 VY, Y방향 속도 변화량 있으면 Y방향 속도 변화량이 X방향의 2배 돼야 된다. 우리가 알 수 있지. 자, 그러면 델타 VX, X방향 속도 변화량이 플러스 VX에서 마이너스 VX 됐으니까 2VX. 그러면 델타 VY가 4VX 돼야 되는데 4VX만큼 감소해야 되니까 지금 마이너스 2분의 3VX 돼야 되잖아. 그러면 원래 출발할 때 플러스 2분의 5VX였다. 그럼 여기서 4VX 빠지면 마이너스 2분의 3VX 될 수 있다. 그러면 처음 출발할 때 X방향, Y방향 속도, 그 다음에 도착할 때 X방향, Y방향 속도 전부 다 VX로 표현했으니까 마지막 이제 P점 이용해서 우리 A값, VX값 찾아보자. 자, P점의 좌표가 4,10이니까 2초 후에 P에 도착한다 했으니까 2초 후에 X방향을 둘 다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초기 속도 VX 곱하기 2에 빼기 2분의 1의 가속도 A니까 AT제곱, 2의 제곱, 얘가 4 된 거고, 그 다음에 Y방향 보니까 출발할 때 속도가 2분의 5VX, 시간은 여전히 2초고 마이너스 2분의 1에 2A고 가속도가 2의 제곱, 얘가 12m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정리해보면 위에서 2vx 마이너스 2a가 4고, 그 다음에 밑에 식은 5vx 마이너스 4a가 12. 위에 그 두 배에서 빼주면 a 날라가겠네. 그래서 vx가 4m/s.
그 다음에 A는 4 넣으면 2m/s 제곱 이렇게 되네. 그러면 지금 기역은 가속도의 크기가 2m/s 제곱이라 했으니까 얘 맞고, 니은은 P에서 속력은 2m/s다. P는 처음 출발할 때 O에서 2초 뒤잖아. 그러면 X방향 속도가 4m/s면 Y방향 속도가 4 넣으면 10m/s. 2초 뒤에 가속도가 지금 X방향은 2, 마이너스 2고 Y방향은 마이너스 4. 그럼 2초 뒤니까 속도가 X방향 속도가 사라지네. 4에서 출발해서 마이너스 2로 2초 뒤니까 Y방향 속도는 10에서 마이너스 4로 2초 뒤니까 P점에서는 속도가 Y방향으로 2m/s만 남아있겠다. 이때 P에서 속도니까 속력은 2m/s 맞고, 그리고 그림에서 보면 P에서 속도가 X방향 없고 Y방향만 2m/s니까 우리가 Y축에 대해서 봤을 때 이 P점이란 게 결국은 얘가 최고점이었다. Y축에서 제일 먼 최고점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 그러면 O점에서 시작해서 P점까지 갈 때까지 2초였으면 나머지 P점에서 출발해서 Q점까지 갈 때까지 여전히 똑같이 2초 걸린다. 요게 등가속도 운동이었지. 그러면 총 4초 걸린다. 그게 디귿이잖아. O에서 Q까지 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총 4초이다. 오케이. 그래서 답이 기니 D 되겠네. 자, 넘어가서 페이지 60페이지 38번. 자, 처음에 P점에서 45도 방향으로 속도는 모르는데 쏴줬더니 얘가 30도 경사면에 수직으로 맞았다. 수직으로. 그럼 수직으로 30도로 맞았으니까 얘가 지금 수평 방향과 각도는 60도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러면 처음 출발할 때 45도니까 X방향이나 Y방향이나 속도 크기 같을 거니까 둘 다 V 두자. V, V. 그럼 도착할 때 X방향 속도는 여전히 V일 거고 Y방향 속도는 60도니까 루트 3V 이렇게 나오네. 마이너스로. 자, 그래 놓고 P점에서 Q점을 이어준 요 선에 대해서 세타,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수평과 이동 각도 세타라고 하면 탄젠트 세타가 뭔지 물었다. 그럼 탄젠트 세타는 수평으로 이동거리, 그 다음에 연직 방향으로 얘들 뭐 변위 y 이렇게 잡으면 우리가 크기만 잡아주면 되니까 x분의 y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맞지? 그러면 x분의 y 같은 시간 동안 이동거리 변위 물었으니까 얘들 평균 속도를 따져주자. 그러면 x방향 평균 속도랑 y방향 평균 속도 Y 왜 이러나. Y 방향 평균 속도. 아, 요렇게 B가 되겠지. 그러면 X 방향 평균 속도는 X 방향은 V로 출발해서 V, 등속이니까 V가 평균 속도고 Y 방향 평균 속도는 처음에 위로 V, 밑으로 그 다음에 도착할 때 밑으로 루트 3V 이렇게 됐으니까 평균 속도는 V랑 마이너스 루트 3V 더하고 2로 나눠주면 될 건데, 이때 여기 지금 평균 속도는 마이너스겠지. 떨어졌으니까. 그럼 우리가 거리만 따져주면 되니까 얘가 루트 3 마이너스 1 V 2로 나눈 거 들어가면 되고 밑에는 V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그러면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 요게 X방향과 Y방향 변위 B 되겠네. 탄젠트 세타값. 오케이. 그래서 우리 그냥 어떤 특정 이런 포물선 궤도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출발할 때랑 어떤 시점에 둘이 이어준 선 이렇게 해놓고 얘의 세타에 대한 탄젠트 세타는 뭐 코사인 세타 이런 거 물어보면 일단 x 처음 출발할 때 도착할 때 얘들 둘 사이에 x 방향 거리랑 y 방향 거리 요거 xy 가지고 b로 세타 구해주면 된다 이거지. Xy b는 얘의 x 방향 속도는 어차피 등속이 낼 거니까 x 방향 평균 속도, 등속도 그거 x 방향 속도랑 y 방향 평균 속도는 연직 방향 둘이 더해서 2분의 1 한 거. 요 평균 속도 b로 우리 구해주면 된다. 오케이? 일단은 요걸로 마치고 2단 파일 또 올려줄게.